이분은 이제 요즘 정치권 아예 희망이라고는 없고 또 결혼도 안 하고 종로에서도 축제니 난리고 인구는 전멸지경이고 가정 파탄나고 재전쟁 이런 게 많고 그래서 이렇게 노예같이 일만 하다가 고진감래 없이 재앙에 휩쓸려 망할 것 같은 불안감이 들지만 신인님 계시니까 걱정 없이 살긴 했는데 앞으로도 계속 마냥 신인님만 믿고 걱정 없이 생업에 열중하며 살아도 되는지요? 이런 질문입니다. <laughs>
앞으로 천년간은 걱정이 없습니다. 신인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천년간은 자동으로 영향이 가요, 안 가요? 내가 명동으로 맨날 출근하다가 영등포로 갑자기 직장을 옮겼을 때 명동으로 하는 차를 탈까요? 저 영등포로 갈까요? 명동으로 갑니다. 자기도 모르게. 명동으로 한참 가다가 가만히 있어봐. 내가 오늘 직장이 절로 이사를 갔는데 이렇게 돼야 안 돼. 이게 관성의 법칙에 따라서 우리는 움직입니다. 움직이지만은 제정신을 차리고 보면 아, 일로 가면 안 되는구나. 이렇게 되죠. 그러니까 우리는 제일 중요한 게 관성의 법칙을 조심해야 돼요. 자기도 모르게 한국 사람 그 본성으로 돌아가 버리는 거야. 남 잘 되면 배 아프고 남 훌를 헐떡고 뭐 이런 거. 거기에 빨려 들어가 버리면 안 돼요. 반대로 하세요. 그저 남 잘 되면 칭찬해주고, 알겠죠? 못 되면은 격려해주고, 반대로. 우리가 반대로 해야 될 게 많습니다. 너무 관성에 끌려가면은 안 됩니다. 그건 우리 한국 사람들은 그죠? 남 잘 되면 저거 죽으라. 하늘공 이제 본관 좀 지으려고 하니까 이제는 저거 잡아넣어라. 뺐자. 하늘공 뺐자. 이러면 됩니까? 그런 세력들이 나타나서 또 괴롭히는 거야. 알았죠? 조사도 하기 전에 이미 성추행범으로 만들어버리고 방송에서. 그래 안 그래요? 그러니까 기가 막히는 겁니다. 끝내야겠네. 이거는 내 귀에 있는 반고리 알죠? 반고리에 이석이 들어간 거야. 이 이석이 일로 들어간 거예요. 이석의 가루가 떨어진 거야. 그럼 이석은 왜 귀에 있느냐? 귀에 우리 몸의 중심을 잡기 위해서 있어요. 만약에 이석을 빼버리면 우리는 어지러워서 다 못 살아요. 이석이 있기 때문에 뇌에서 여러분을 딱 방향을 잡아준 거야, 이게. 아무리 움직여도 방향이 딱딱 보여요. 근데 이석을 빼버리면 이석이 반고리에 들어가면은 돌기 시작합니다. 알겠죠? 왜? 이석이 반고리에 들어가 버리면은 이석이 빠져나왔으니까 중심이 제대로 안 잡히겠죠? 그냥 어지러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. 천장이 빙빙 돌아가죠. 알겠죠? 근데 이 이석은 예, 제자리로 돌아가면은 이석이 아무 상관없는데 이 이석이 반고리에 돌아오면 이석이 녹아요. 녹습니다. 그래서 일정 기간 지나면 그 이석이 녹아서 없어져 버려요. 그러니까 그 일정 기간만 지나면 그거는 없어지게 돼 있어. 그럼 다른 이석이 또 그걸 잡아줘. 알겠죠? 거기 대체를 해버리니까. 그러니까 요 반고리에 가서 없어지는 동안이 어지러운 거야. 그래서 이석은, 어지럼증은 이 중추성이 있단 말이에요. 중추성. 이런 여러 가지 현상이 있겠죠? 그러니까 이석은 요런 것이 있어서 이석인지 요게 다른 데서 온 이석이 어지럼증은 빈혈성도 있어요. 빈혈 때문에 오는 것도 있겠죠? 이석은 빈혈에 의해서 오는 것도 있단 말이야. 그러니까 중추성이라든지 구조가 잘못돼서 오거든. 그 다음에 이석에 의해서 오는 거, 이런 것이, 에? 말초성도 있어요. 말초성. 여 뭐 이비인후과 하시는 분이 있으니까 요게 한 10개가 있어요. 10개. 근데 어지러운 거는 뇌졸성도 있어요. 어지러운 게 뇌가 막혀가지고 어지러운 게 또 있어. 이게 뇌졸중이 오니까 이 뇌졸성 어지럼증도 있단 말이야. 말초성도 있고 빈혈성도 있고 이런 중추성도 있고 이런 빈혈이 있는데 요 이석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알아놔야 되는 게, 병원에 가면 이비인후과 같은 데 가면은 며칠이면 해결해져 버려요. 그러니까 놀래지 말아야 돼. 그냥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라는 거야. 그냥 병원에 가면 그걸 약을 처리해버리면 이석이 썩, 아니, 어지럼이 싹 사라져요. 빈혈성은 가서 링게로 맞아야 되겠죠. 영양 보충하면 되고. 그 다음에 뇌졸성은 병원에서 또 약을 주니까 혈액 문제나 여러 가지 이런 중풍 문제를 여기서 오면 그냥 내가 이래버리면 되지만, 이렇게 하면 되니까 어지럼증에 대해서 너무 놀라지 마세요. 알겠죠?